시멘트 시설에 따른 세금이 부과되더라도 2020년 기준으로 업계의 영업이익률은 11.5%나 돼서 크게 이 영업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증인께서는 지금 이런 영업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시멘트세 신설에 업계 부담이 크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세요?
그 부담이 크다는 측면도 있지만 그보다는 해당 지역 주민의 실질적으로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는가, 그런 부분들이 꼭 시멘트 톤당 1,000원의 지역자원시설세를 부과를 해서 광역지자체와 해당 시군에서 집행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현재 시멘트 공장이 소재하고 있는 그 사개 시군 지역의 국회의원분들과 지역 주민들, 그리고 해당 지자체의 어떤 사전 공감대 협의를 통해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기금을 조성을 해서 직접 주민들에게 지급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